그거 같습니다. 제가 예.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게 아, 제게 보고 싶었어요.
어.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불 붙였어요?
아, 예. 여기 잘 줄게요. 어? 이거 안 됐는데 나는?
형 못하는 거예요.
어른이 되어가고 있구나.
자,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 연출 좀, 연출, 연출 좀 할게요. 어, 불 꺼졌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민씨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우, 확실히 그, 그, 제이케이씨의 힘이 크네요.
에? 아, 이 머리 머리 잘랐거든요.
귀여운데요?
아니 근데 딱 우리 콘서트 때 좀 이 아니요, 귀여우고 싶은 게 아니라 딱, 딱 보여주려고 했는데.
예, 예. 귀여워 보이고 싶으세요? <laughs> 아, 그런 거였어요?
아니 뭐 괜찮습니다.
그러면 뭐, 그럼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
여기서 더 변화를 주면 네.
못 본 걸로.
아, <laughs> 아 그렇게 되나?
<laughs> 못 본 걸로. 아, 팬들 다 모른 척 해주실 텐데. 음.
음, 여러분들은 못 본 거예요.
못 본 걸로.
무슨 얘기하고 있었습니까?
아, 그냥 요즘 제 근황 얘기하고 있었고요.
네.
네. 그, 네. 요즘 계속 일하다가 제가 요즘 유산소를 매일 뛰잖아요.
아이,
그런 것도 얘기하고 너무 좋다고 얘기해주고 있었고.
지민씨, 가, 아, 카메라 각도가 이게 뭐예요?
아, 그, 뭐, 일어서셔가지고.
아이, 주인공이 제가 아닌데. 참, 사실 제가 좀 나오기 위해. <laughs>
<laughs> 네.
오늘 뭐 맛있는 거 뭐 드실 거예요?
아, 오늘 또 어머니가 밥을 또 해주신다고 하셔서 어머니 밥을
생일인데 맛있는 거 먹어야죠. 아, 또 집밥을 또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겠죠?
맛있겠네요.
제가 또 어머니의 손맛이 가득 담긴 김치찌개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또 그 지민이 형의 어머님의 그 김치는 이 말로 형용할 수가 없는 그런 굉장히,
아, 미역국 해주신. 확실히 음식을 잘하세요. 근데 이거를 이제 자주 못 먹었는데 오늘 한번 실컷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어색해 보이시네요.
네. <laughs> 안 그러세요?
<laughs> 아, 저는 뭐
하긴 뭐
그, 그런 재미죠. 그런 묘미죠.
어색한 재미.
네.
어, 저는 그래도 옛날에 그냥 잘 얘기하고 그랬는데 호텔에 있을 때 자고 일어나서 그냥 바로 라이브하고 그런 적도 있었거든요.
음,
네. 이게 좀 자주 못, 못 찾아뵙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이 화면 안에 이제 당신이 있다는 게 왜 이렇게 안도감이 <laughs> 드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곧 나갈 거예요. <laughs> 운동 아직 안 끝났단 말이에요.
<laughs> 안 돼요. <laughs> 끝났어.
같이 운동하고 있는 사람이 둘이나 있어.
아, 유산소 하자.
음. 아무튼 여러분들, 왜, 아니, <laughs> 아, 왜?
<laughs> 안 돼요.
아니, 멘트 하려고. 아, 오늘 이 작고 소중한 지민이 형의 생일입니다. 여러분들의 큰 힘이 필요합니다.
<laughs> 저 뭐, 뭐 무슨 일이 있습니까, 저?
아, 맞아요. 그, 뭐야. 생일 선물 저기 지금 배 타고 넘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윤경을 닮아가고 있는 거네요?
그죠? <laughs>
<laughs> 그 멘트를 이제 하고 현실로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거잖아요.
아, 제가 그, 뭐야.
네.
이때까지 멤버들의 생일 선물을 잘 못 챙겼는데,
어, 이, 이거 어, 얘기했었잖아요.
얘기했었죠?
네, 챙겨보고 싶다고.
네, 그래서 올해는 꼭 제가 좀 시간 내서 좀 멤버들의 선물을 직접 골라서 정성을 담아 선물을 해보고 싶네요.
사, 사실 올해면은 이제 저랑 이제
아니, 그러니까 이번, 이번 오는 생일들 다.
다요?
그죠?
저도 이제 내년에 한번 오랜만에 다시 한번 네, 할 생각이었거든요.
내년에요? 음. 호비 형이 또 지민 형한테 또 생일 선물, 아, 저한테도 주고, 남준이 형한테도 주고.
받았죠.
아, 호비 형 진짜 천사입니다.
어. <laughs> 호병 천사죠.
<laughs> 네.
아, 근데 저기 뭐야, 지, 지영도 선물 주시고 버섯을 그냥 <laughs> 한 박스를 그냥 버섯
아, 맞아. 송이버섯을 그냥
갑자기 버섯 <laughs> 이 이만한 거를 그냥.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들고 와서 오늘 어머니랑.
저, 저희 여기 있어도 되는 거 맞나요?
어이, 그럼요. 너무 감사하죠. 사실 이제 아미 여러분들은 이제 우리 멤버 다 너무 사랑하니까. <laughs> 캥거루예요? <laughs>
아,
네.
형, 오늘은 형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제가
주인공은 아니에요.
주인공이죠?
그러니까
이, 잡아. 이거 뭐야? 제목이 뭐야? 브이앱.
지민 씨 등장.
그래, 지민 씨 등장이잖아요.
<laughs>
지민 씨가 생일 서, 저기 뭐야, 저기 그거죠. 그 주인공. 아무튼 아미, 우리 아미 여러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저는 이 여러 아미 여러분과 지민 형의 시간을 뺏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우리 오늘 저기 지민이 형 생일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laughs>
안녕! 수고하세요. 지민씨, 항상 응원하고, 응원하고 있는 거 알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는 떠났습니다. 아, 정국씨!
네.
물 하나만 갖다 주시면 안 돼요?
아, 그럴까요?
아, 그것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응? 아, 오, 사백만? 어떻게, 어떻게 이게 가능한 숫자인가요? 어? 아, 잠깐만. 저번에 이제 시청자 여러분, <laughs> 시청자, 아미 여러분들이 이제 오셨을 때, 그, 내가 햄버거를 여러분들께 지금 들어와 주신 분들께 나눠주면, 직접 나눠주면은 몇 분이 걸리느냐, 이런 질문을 했었는데, 사백만 분이면은 저번에보다 많이 들어오신 것 같거든요?
네, 지민씨.
제이케이씨.
네.
어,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또 물만 먹으면 저기 뭐야 또 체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
아니, 물만 먹으면 <laughs> 미친, 미친, 아니, 하지 마시라고요, 미친.
어, 왜요?
미친.
어?
<laughs>
아! 지민이 형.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 소, 소주를 들고 오시면 어떡해요. 저희, 저희는 음주 방송 안 합니다.
장난이에요.
네.
항상 어?
<laughs>
마음가짐을 이렇게 하라고.
알겠어요.
알겠어? 마음가짐 항상 어?
아, 왜 그러세요, 오늘?
알겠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Cutie, sexy, lovely 지민 생자. 누구야?
아, 네.
자,
<laughs>
아, 까, 까, 까. 뭐야, 지금 하고 있어?
아, 예. 사백만 분이 들어오셨어요.
어, 지민이.
예.
뭐 먹었냐?
아니 아니 케이크 그, 그 촛불 냄새.
초. 응, 이거 씨, 시큼시큼한 냄새 나네.
<laughs> 머리 냄새 아니야?
<laughs> 어? 뭐 시켜 먹었냐?
아니요?
시큼시큼한 냄새 나네. 약간 깐풍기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깜빡이 먹고 싶다.
어, 나도.
시켜 먹을까 지금?
아, 난 엄마 밥 먹으러 갈 거라고.
You're my
박 필터.
박필터?
네.
형, 지민이 형 노래 제목 필터에 네, 지민이 형 성이.
응. 아, 너가 준비한 거야?
네.
아, 진짜?
몰랐어요?
진짜 미안. 이미 회사분이라고 얘기를 다 해가지고.
<laughs> 아, 지민아 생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형님.
그냥 축하해 주려고 왔어. 근데 왜 얘 작업실에서 하는 거야?
응?
뭐야?
여기 <laughs>
<laughs> 여기 뭐 공룡이잖아.
공룡이죠.
<laughs> 공룡이잖아.
공룡이죠 여기.
어. 아, 지민아, 형 작업실로 가자. <laughs> 옮기자 이제.
아, 우리 뭐야?
형, 저거 고대, 고대로, 고대로 떼서 갑니다.
우리 이거 우리 모였으니까 그거 하자.
<laughs> 뭐? 뭐? 아이씨. 야, 되게 낮, 낮게 한다 너.
작잖아요, 제가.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응원, 축하해주러 와서 왜 욕, 욕하고 가시는 거예요?
어, 생일, 생일 축하, 어, 생일 축하한다고. 어. 이제 갈라고.
나는 운동하러 가려고.
왜?
다들 그냥 가시네.
아니
자, 그러면 오늘 아, 초록색 병을 한번 <laughs> 에?
이거 누가, 누가 준비한 거야? 누가 준비한 거야?
이거요?
어.
예요.
아, 진짜?
<laughs>
생일 선물이야?
이제 가면 아니 또 기분 좋은 날은
배 타고 넘어온 술이에요.
응.
아니 이게 과음은 안 좋은데
응.
간단한 술은 뭐 좋다 뭐 이런 건가요?
어.
그렇다면은 딱 이렇게 하죠.
응.
딱 세 명 모였는데 우리 어른인데 <laughs> 이만큼만 마시는 것 같아요.
응. 응.
<laughs> 그럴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지민이가, 지민이가 원하면 해.
딱! 야! 물도 세 개 잘 갖고 왔네.
어. 지민이가 원하면 하는 거지.
아, 세계 최초 음주 방송.
응. 지민이가, 지민이, 지민이 원하는 거 다 해.
세계 최초는 아니야.
자, 이만큼만
응.
제가 우리의 우정.
야, 너는 근데, 야, 소주가 좋냐? 난 진짜 소주가 안 맞더라.
아, 형, 아, 형 소주 싫어하지?
나는 차라리 요즘은 그냥 그 위스키가 나은 것 같아.
그냥 결국, 결국 소, 결국 소주로 간다.
아.
위스키가 좋지. 솔직히 술은 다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이제 머리가 아프더라. <laughs> 근데 술은 다 좋아?
어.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왜요?
아, 술 냄새.
아!
짠!
아!
지민아 생일 축하해!
내가, 아,
감사합니다.
야, 과학실 온 것 같다. <laughs> 토하지 말고.
<laughs>
진짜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너무 역해.
형 때문에 좀.
<laughs>
어, 어, 진짜 나는 소주는 아니다.
와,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와. 응. 어, 왜?
술.
어, 초록 저거. 어.
어우, 야, 진짜, 어우. 이게 좋아? <laughs>
아, 나 저, 술은 뭐든 좋죠.
나 최근에 진짜 진영이랑 소맥 하다가 속이 다 뒤집어진 거야.
<laughs> 빈속에 먹어.
아니, 아니야. 뭐 먹으면서 이제 같이 먹었는데, 와, 이건 아, 난 진짜, 어, 큰일 나더라.
여러분, 술은 항상 딱 여기까지 아시죠?
응.
적당히 마세요.
음.
이, 우리가 방금 먹은 양이 그 좀 권장량이긴 해.
음, 머리가 좀 비담 같은데? 예쁜데?
머리, 머리가 너무 땀에 적셔져서 묶어버렸어요.
응. 음. 머리 길고 있어야죠?
잘했어요.
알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지민이의 온전한 시간을 위해
<laughs> 뭘 모른 척을 해.
오케이.
난 나가주겠다.
네.
지민아 생일 축하하고.
저도 이제 아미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미 여러분들 온전한 시간을 위해 이렇게 두고 갈려, 갈려, 가려고.
음. 어, 저 잠깐 비켜주는 거야. 어, 잠깐 비켜주는 거야.
아,
예.
아미, 아, 아미 여러분들끼리 대화 좀 하고 오세, 오세요.
오케이, 갑니다. 네.
저 갔다 올 테니까. 아시겠죠, 여러분? 대화 좀 하고 계세요.
<laughs> 어디 잠깐 가는 거야? 잠깐 비, 잠깐 비우자.
<laughs>
잠깐 비우자.
아, 아미 여러분 또 시간 보내셔야 돼.